국민연금 원래 받아야 할 연도보다 오 년 더 빨리 받을 수 있는 것 알고 계셨나요? 자격을 가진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오 년 더 빨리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이 있다면 단점도 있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 모든 것들을 차근차근 설명드리면서 어떤 상황에서 빨리 받으면 더 좋은지, 어떤 상황에서는 원래 받을 시기에 받는 게 더 좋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편한생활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조기 노령연금을 제대로 알면 당장 생활이 얼마나 안정되는지부터 알려드립니다. 오늘 보시면 내가 지금 땡겨받는 게 이득인지, 몇 살부터 받으면 손해를 줄일 수 있는지, 소득이 생기면 어떻게 되는지 아주 쉽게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중반에는 누구나 따라하는 쉬운 계산으로 내 금액을 바로 감잡는 법까지 알려드리니 꼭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먼저 조기 노령연금이 무엇인지부터 아주 쉽게 정리하겠습니다. 국민연금은 정해진 나이에 도달하면 평생 매달 받는 노령연금이 기본입니다. 그런데 정해진 나이보다 최대 오 년 빨리 받을 수 있는 제도가 따로 있습니다. 이게 바로 조기 노령연금입니다. 예를 들어 정상 수령 나이가 육십오 세라면 가장 빠르게는 육십 세부터 가능합니다. 다만 빨리 받는 만큼 금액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조기 수령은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닙니다. 내 상황에 맞게 계산하고 선택하면 됩니다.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조건을 두 줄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국민연금에 가입하고 보험료를 낸 기간이 최소 십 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둘째, 조기 수령을 신청하는 시점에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하지 않아야 합니다. 여기서 소득이 있는 업무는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을 말합니다. 이때 기준이 되는 금액이 따로 있습니다. 최근 삼 년간 전체 가입자의 평균 소득월액을 A값이라고 부르는데 내 월 평균 소득이 이 A값을 넘으면 소득이 있는 업무로 봅니다. 이 기준은 매년 바뀌고 공단에서 고시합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A값이 얼마인지 확인한 뒤 내 소득이 그보다 낮은지 높은지를 먼저 보시면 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한 감액률을 알려드립니다. 조기 노령연금은 빨리 받을수록 줄어드는 비율이 커집니다. 한 해를 앞당길 때마다 육 퍼센트씩 줄어듭니다. 정상 수령보다 일 년 빨리 받으면 구십사 퍼센트, 이 년 빨리 받으면 팔십팔 퍼센트, 삼 년이면 팔십이 퍼센트, 사 년이면 칠십육 퍼센트, 오 년 빨리 받으면 칠십 퍼센트를 받게 됩니다. 한 번 정해지면 평생 같은 비율로 받습니다. 물가 반영으로 전체가 올라갈 수는 있어도 비율 자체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감이 더 잘 오도록 생활 예시로 풀어보겠습니다. 정상 수령 기준으로 월 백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가정합니다. 삼 년 빨리 받으면 감액률이 십팔 퍼센트라서 월 팔십이만 원입니다.
오 년 빨리 받으면 감액률이 삼십 퍼센트라서 월 칠십만 원입니다. 반대로 일 년만 앞당기면 월 구십사만 원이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앞당긴 만큼 더 오래 받습니다. 그래서 언제부터 받는 것이 유리한지는 합계로 따져봐야 합니다. 그럼 어떤 상황에서 땡겨받는 선택이 유리할까요? 가장 먼저 소득 공백이 생겼을 때입니다. 퇴직을 했고 다른 소득이 없는데 생활비가 당장 필요하다면 조기 수령으로 현금을 확보하는 편이 현실적으로 낫습니다. 특히 건강 문제나 돌봄 부담으로 다시 일하기 어렵다면 월 칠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대라도 바로 들어오는 고정 수입이 큰 안정감을 줍니다. 둘째, 기대 수명과 가족력도 고려해야 합니다. 본인이 큰 병력을 가지고 있거나 가족의 평균 수명이 짧다면 총액 기준으로 조기 수령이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셋째, 기초연금과의 맞물림을 보는 분들도 있습니다. 국민연금을 언제 시작하느냐에 따라 기초연금 산정금액이 바뀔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국민연금 급여가 커질수록 기초연금은 줄어드는 구조여서 둘을 함께 보면서 합계를 비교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반대로 조기 수령을 피하는 게 좋은 경우도 분명합니다. 첫째, 곧바로 일을 시작하거나 이미 일할 계획이 있는 경우입니다. 조기 노령연금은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하지 않는 사람에게 먼저 주는 제도라서 조기 수령 중에 근로나 사업소득이 늘어나 A값을 넘기면 그 기간에는 연금이 정지됩니다. 정지되면 다시 받기 전까지는 입금이 끊기고 정지기간 중에 낸 보험료는 나중에 재산정할 때 반영되지만 조기 감액 비율 자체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둘째, 안정적인 소득이 이어지는 분이라면 차라리 정상 수령까지 기다리거나 수급을 늦추는 방법을 검토하세요. 노령연금은 수급을 늦출수록 매달 금액이 커집니다. 늦춘 기간마다 매달 더해지는 비율이 정해져 있어서 일 년 늦추면 약 칠 점 이 퍼센트, 오 년 늦추면 최대 삼십육 퍼센트가 늘어납니다. 꾸준히 소득이 있는 분은 감액과 정지의 위험을 피하면서 나중에 더 큰 금액을 받는 쪽이 계산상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소득 기준과 소득 종류를 조금 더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조기 노령연금에서 말하는 소득이 있는 업무는 근로소득과 사업소득만 봅니다. 이자나 배당 같은 금융소득이나 연금소득은 이 판단에서 제외됩니다. 다만 실제로는 근로와 사업소득의 비용 공제를 적용한 뒤 그 금액을 해당 연도의 종사 월수로 나눠 월평균 소득을 계산합니다. 이 월평균 소득이 A값을 넘으면 소득이 있는 업무로 봅니다. 그래서 월급이 일정하지 않은 프리랜서나 자영업자는 연간 수입과 비용을 함께 고려해 계산해 보야 합니다.
현실 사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육십 세 퇴직자이고 가입 기간은 이십이 년, 정상 수령을 육십오 세로 가정합니다. 현재 소득이 없고 저축도 넉넉하지 않습니다. 공단 예상에 따르면 정상 수령 시 월 백만 원 전후가 기대됩니다. 이분이 오 년 조기 수령을 선택하면 월 칠십만 원을 바로 받습니다. 손익분기점은 약 칠십육 세 후반입니다. 본인이 칠십 대 초중반까지의 현금 흐름이 더 중요하고 건강에 자신이 없다면 조기 수령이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육십일 세 프리랜서이고 가입 기간은 이십 년입니다. 올해 예상 근로와 사업소득이 합쳐 월 평균 이백오십만 원 수준입니다. A값이 이보다 높다면 소득이 있는 업무로 보지 않기 때문에 조기 수령이 가능합니다. 다만 내년에 일이 늘어 월 평균 삼백삼십만 원이 되면 A값을 넘겨 조기 수령이 정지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오래 땡겨받다가 내년에 정지되는 불안정이 생길 수 있으니 차라리 정상 수령을 기다리거나 아예 연기의 증가율을 챙기는 선택이 더 안정적입니다. 세 번째 사례입니다. 육십오 세의 직장인이고 가입기간은 이십오 년입니다. 계속 근로할 계획이고 월평균 근로소득이 A값을 넘습니다. 이런 분은 정상 수령을 시작하면 소득 활동에 따른 감액이 걸립니다. 감액은 초과소득 규모에 따라 연금의 절반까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수급을 늦추는 연기가 대안이 됩니다. 일하는 동안에는 연금 감액을 피하고 그 기간만큼 매달 영 점 육 퍼센트씩 붙여서 나중에 더 큰 금액을 받게 됩니다. 손익분기점은 정상 수령 나이에서 약 십사 년의 연기한 횟수를 더한 시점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즉 오 년 늦췄다면 약 팔십사 세 전후입니다. 평균 수명보다 오래 살 자신이 있고 소득이 탄탄하다면 연기가 유리해집니다. 조기 수령을 고민할 때 꼭 알아야 할 제도도 있습니다. 첫째, 조기 수령 중에 소득이 생기면 본인이 신고해야 합니다. 신고하지 않고 받다가 사후에 적발되면 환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조기 수령을 하다가 나중에 정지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정지를 하면 다시 국민연금 가입 대상이 되어 보험료를 납부할 수 있고 재지급을 신청할 때는 정지기간에 늘어난 가입기간을 합산해 연금액을 다시 계산합니다. 다만 처음 조기 수령을 결정하면서 적용된 감액 비율 자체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셋째, 조기 수령을 한 뒤에는 마음이 바뀌었다고 해서 처음으로 완전히 되돌리는 선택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기 수령은 꼭 생활계획과 건강 상태, 소득 전망을 함께 본 뒤에 결정해야 합니다.
이 부분은 세금과 건강보험도 함께 보셔야 합니다. 국민연금은 과세 대상인 연금소득입니다. 금액이 커질수록 연말정산이나 종합소득 과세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연금이 커지거나 다른 소득이 늘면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에도 영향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연기를 통해 월 수령액을 크게 키우면 보험료가 올라갈 수 있으니 사전에 가족보험 자격과 보험료 변화를 함께 확인해 보세요. 기초연금과의 관계도 잊지 마시고 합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비교해야 합니다. 이제 내 연금 금액을 감 잡는 가장 빠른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첫 단계는 공단의 예상연금 조회로 정상 수령 시 월 얼마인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조기 비율을 곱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정상 수령 구십이만 원으로 뜨면 삼 년 조기는 영 점 팔일을 곱해서 칠십오만 원대고 오 년 조기는 영 점 칠을 곱해서 육십사만 원대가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소득 분기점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필요한 고정비, 앞으로 늘어날 의료비, 배우자의 연금과 자녀 지원 가능성 등 이런 항목을 한 장에 써놓고 조기 수령 금액으로 생활이 안정되는지부터 보세요. 마지막 단계는 내 소득이 A값보다 낮은지 높은지 체크하는 것입니다. 근로와 사업소득 중심으로 월평균을 계산해 기준을 넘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조기노령연금의 핵심은 자연스럽게 정리됩니다. 빨리 받으면 금액이 줄지만 그만큼 더 오래 받는다. 소득이 없을 때만 시작할 수 있고 받는 준의 소득이 늘면 정지된다. 안정적 소득이 있다면 연기가 유력한 대안이다. 결국 내 나이와 건강, 소득의 유무, 기초연금과 건강보험까지 함께 놓고 합계가 더 나은 쪽을 고르면 된다. 이 네 가지 문장만 정확히 기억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생활 밀착형 체크리스트를 드립니다. 오늘 저녁에 실제로 해보세요. 첫째, 공단 예상연금에서 정상 수령 금액을 확인합니다. 둘째, 조기 비율을 곱해서 일 년부터 오 년까지 각 금액을 적습니다. 셋째, 손익분기점을 따져봅니다. 다섯 해를 앞당기면 정상 나이에서 약 십이 년, 세 해를 앞당기면 약 십사 년이 기준이라는 점을 옆에 적으세요. 넷째, 올해와 내년의 근로와 사업소득을 정리해 월평균이 A값보다 낮은지 높은지 확인합니다. 다섯째, 기초연금과 건강보험의 변화를 간단히 메모합니다. 이 다섯 가지만 해도 조기 수령이 나에게 맞는지 선명하게 보입니다. 오늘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겠습니다. 당겨받기는 당장의 생활 안정, 늦춰받기는 평생의 금액 상승입니다. 내 삶에 더 맞는 쪽을 고르면 됩니다. 편한생활티비는 여러분이 손해보지 않도록 공식 기준을 바탕으로 가장 쉬운 길을 안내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국민연금을 삼십 퍼센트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풀어드리겠습니다. 다음 추천 영상을 클릭하시면 국민연금 삼십 퍼센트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